안녕하십니까? 오오모리 일본어입니다. 자, 기초 물 일본어 문법 오늘 네 번째 시간을 맞이하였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문법은요, 새로운 문법입니다. 오늘은 형용사라고 하는 것을 한번 도전해 보시죠. 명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입니다. 이름이라는 것은 바꿀 수가 없죠. 그래서 명사는 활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명사는 그냥 외우기만 하시면은요, 바로바로 써먹고, 명사는 말만 하게 되면 그것이 무슨 뜻인지를 바로 알 수가 있죠. 자, 형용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사람이나 사물의 상태나 특성을 설명해주는 품사입니다. 그런데 형용사는 명사와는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항상 기본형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명사는 활용을 안 하는 품사기 때문에 명사는 기본형이 무엇이냐 이런 용어를 자체를 쓸 수가 없는 말입니다. 그런데 형용사는 활용을 한다는 점을 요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활용을 하는 품사는요, 기본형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 기본형부터 시작해 나가서 자꾸자꾸 여러 가지 모양으로 변형합니다. 그 변형하는 것을 우리는 활용한다고 해요. 그런데 활용을 할 때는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바꿔야 되는지 그것을 제대로 알아야 바꿀 것 아니겠습니까? 내 맘대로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활용을 안 하는 부분과 활용을 하는 부분으로 나눠야 됩니다. 그런데 매번 말할 때마다 활용을 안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는 활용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지금 말이 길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이렇게 하기로 약속을 정한 거예요. 활용을 안 하는 부분은 어간이라고 불러주자. 이렇게 약속을 정한 거예요. 이게 문법적인 용어예요. 그래서 어간과 활용이 있는 부분은 어미라고 불러주기로 이것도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형용사는 활용하는 말인데 어간과 어미로 나누어져서 어미를 바꿀 수 있는 단어이다. 그게 형용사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명사는요, 어떤 단어로 일정하게 끝나는 룰이 없어요. 그러나 형용사라고 하는 이 단어는 뭔가 일정한 룰이 있습니다. 그래서 형용사는 판별하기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 여기 나와져 있는 제가 지금 열 가지 단어를 써드렸는데 이 단어를 딱 보시고 공통점이 보이시나요? 네, 맨 끝에 글씨가 이렇게 이라는 글씨로 끝난다는 사항입니다. 앞으로 이라고 하는 글씨로 이렇게 맨 뒤에 글씨가 끝나면서 우리 국어로 볼게요. 우리 국어로 뭐뭐 다 이렇게 끝나는 거. 근데 우리는 뭐뭐 다 그러면 마치 동사 같잖아요. 그런데 일본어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앞으로 이렇게 결론을 짓겠습니다. 맨 끝에 있는 글씨가 이로 끝나며 우리 국어로는 뭐뭐 다 이렇게 끝나는 단어를 우리는 앞으로 형용사이다 이렇게 불러줄 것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단어를 잠깐만 보시죠. 첫 번째 단어 오기 이렇게 발음합니다. 뜻은 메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크다 라는 뜻이에요. 이 크다라고 하는 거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형용사는 활용한다고 했죠. 자, 그러면 활용 안 하는 어간이 있을 것이고 활용하는 어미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간과 어미를 어떻게 나눠야 되는 건가? 이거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거 아주 간단합니다. 맨 끝에 있는 이라고 하는 부분 있죠? 요 이라고 하는 부분이 어미입니다. 이만 어미예요. 그러면 앞쪽에 있는 글씨는 세 글, 세 글자가 됐던 두 글자가 됐던 네 글자가 됐던 다시 말해 어간의 개수는 신경 쓰지 마세요. 오기 여기까지는 어간, 그러므로 절대로 바꾸면 안 되는 부분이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오기 크다라는 말이죠. 아츠이 덥다라는 말입니다. 이라고 하는 것만 어미 바꿀 수 있습니다. 아츠 어간입니다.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 부분이죠. 덥다예요. 시로이 하얗다 희다라는 말이죠. 이라고 하는 말이 뭐뭐다 싫어, 예, 이게 어간입니다. 나가이 길다, 츠메타이 차갑다, 아마이 달다, 오이시 맛있다. 다카이, 다카이는 뜻이 크게 세 가지 정도 있거든요. 비싸다, 높이가 높다, 키가 크다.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사무이 춥다, 지사이 작다. 맨 끝에 있는 이라고 하는 어미만 변형할 수 있다. 이런 것을 우리는 형용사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첫 번째 영상이 기억나십니까? 명사의 긍정, 의문, 부정 어떻게 만들었던가요? 그것과 비교하셔서 형용사는 어떤 식으로 긍정, 부정, 의문문을 만들까요? 이거 한번 또 정리해 보는 게 오늘 두 번째 정리했습니다. 자, 형용사의 긍정.
자, 무엇과 아주 똑같죠? 형용사는 명사의 긍정과 동일합니다. 何々は何々です. 자, 그러므로 です라고 하는 말이 뭐뭐입니다 라고 하는 말 아닙니까? 자, 그러므로 앞쪽에 です 앞쪽에 나와져 있는 것은 명사만 연결한다고 알고 계셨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는 형용사 뭐로 끝나는? 이로 끝나는 형용사 기본형에다가도 です를 붙일 수 있구나 라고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このラーメンはおいしいです. 이 라면은 맛있습니다. 今日は寒いです. 오늘은 춥습니다. 私のカバンは高いです. 제 가방은 비쌉니다. これは甘いです. 이것은 답니다. このコーヒーは甘いです. 이 커피는 답니다. 私の私の靴は大きいです. 제 구두는 큽니다. 今日は暑いです. 오늘은 덥습니다. この傘は白いです. 이 우산은 하얗습니다. 힙니다. 이렇게요. このビールは冷たいです. 이 맥주는 차갑습니다. 라는 말이요. 이렇게 하면 전부 공손체가 되는 것입니다. 의문문 어떻게 만드나요? 아주 쉽습니다. 형용사의 의문문은 명사와 동일하게 까만 붙이면 됩니다. 今日は寒いですか? 오늘은 춥습니까? このカバンは大きいですか? 이 가방은 큽니까? これは高いですか? 이것은 비쌉니까? 이렇게 예. この傘は長いです. 이 우산은 깁니다. このコーヒーはおいしいですか? 이 커피는 맛있습니까? 이렇게 붙이는 게 형용사 의문문, 명사와 동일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조심하실 게 있습니다. 형용사를 부정할 때는 명사 부정과는 다릅니다. 명사는 그대로 써놓고 ではありません, ではないです, じゃありません, じゃないです 이렇게 붙인다고 했어요. ありません은 ないです와 같은 말, では는 ないじゃ와 같은 말이라고 했죠. 그래서 ありません이라고 하는 말은 ないです와 같은 말이다. 형용사를 부정할 때는 명사와는 다르게 끝에 있는 이라고 하는 이 어미를 활용해서 부정합니다. 어떻게 바꾸는가? 이라고 하는 어미를 무엇으로요? 이렇게 꾸로 바꿔주는 겁니다.
어미 く로 바꿔주는 겁니다. 예, 이거 착각하지 마세요. 학생분들이 이에다가 く를 덧붙이시는 분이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라고 하는 어미를 없애주시고 く라고 하는 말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활용해 주셔야 돼요. 첨가하는 게 아닙니다. 甘くありません. 달지 않습니다. ありません은 ないです와도 같다고, 했, 같다고 했으니까 甘くないです. 달지 않습니다. おいしい로 끝나는 이를 맨 끝에 있는 이를 く로 바꿉니다. おいしくありません.おいしくないです。このコーヒーはおいしくありません. 이 커피는 맛있지 않습니다. 高い이로 끝나는 이를 く로 바꿔줍니다. 私のカバンは高くないです。私のカバンは高くないです。 제 가방은 비싸지 않습니다. 이를 く로 바꾸세요. 자, 今日は寒くないです. 오늘은 춥지 않습니다. 今日は寒くありません. 오늘은 춥지 않습니다. 해석은 똑같습니다. 이를 く로 바꾸고 부정합니다. 예. この本は小さくないです. 이 책은 작지 않습니다. 大きいです. 큽니다. 라고 하는 말이겠죠. 자, 오늘 문법 두 가지. 형용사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 이로 끝나고 다로 끝난다. 변하지 않는 어간과 변하는 어미로 나누어져서 어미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단어이다. 형용사 긍정과 의문과 특별히 부정문은 어떻게 명사와 다른가? 이 두 가지를 오늘 정리하십니다. 자, 오늘 네 번째 기초문법 정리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